안녕하세요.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음료수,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과채 주스 음료입니다. 여러분들 트로피카나 세계 1위 주스 브랜드잖아. 여러분들 잘 아실 거야. 미국 본사와 롯데칠성이 함께 만나서 제휴 맺어가지고 판매하는 그 트로피카나 트로픽스. 여러분들 코스트코나 좀 대형마트 가셔야지 맛볼 수 있는 그런 대용량 주스인데, 깔끔하고 입에서 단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으면서도 달달하면서 아주 상큼한 그 시원한 주스의 맛이 담겨진 트로픽스. 영양정보 이렇게 살펴보면은 나트륨이 5mg에 0%, 탄수화물 11g 3%, 콜레스테롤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 그래가지고 뭐 아이들이 이렇게 마시기도 괜찮고 어른들도 깔끔하게 아주 그냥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음료수입니다. 여러분들. 원재료는 백포도 청정 농축액과 복숭아 청정 농축액, 복숭아 과즙 정제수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합성 향료 넣고 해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제품이고요. 종이팩 형식으로 해가지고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한번 시원하게 한번 마셔볼게. 자, 일단 한번 뜯어보면 졸졸졸졸졸졸졸 이렇게 맑어 아주. 대부분 주스들 보면은 뭐 100% 과즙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열대과일 이런 주스 같은 거 이렇게 맛보시면은 굉장히 막 이렇게 너무 달아가지고 이렇게 텁텁하고 막 이러는데, 아주 맑은 그런 어떻게 보면 그냥 일반 보리차 같은 그런 아주 그냥 투명하면서 약간 노리끼리한 그런 색깔로 만들어진 그런 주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우, 일단 첫 목 넘김을 탁 느껴지면은 상큼한 그 백포도 있죠, 여러분들. 이 청포도 같은 그 향기가 확 들어오면서 끝맛은 복숭아 맛이 달콤하게 이렇게 느껴지면서 목 넘김이 아주 굉장히 상큼하고 시원하게 잘 넘어가네. 이게 1리터짜리인데 여러분들 450칼로리야. 밥 한 공기랑 똑같은데 뭐 이걸 한 번에 뭐 1리터를 다 마시진 않으니까 여러 번 나눠서 마시면 텁텁하지 않는 상큼한 주스 찾고 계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름 과일이잖아 거의 여러분들. 백포도하고 복숭아가 이 맛을 아주 그냥 잘 담은, 너무 찐덕찐덕하지 않는 그런 주스라서 굉장히 목 넘김이 시원하고 좋은 주스 찾고 계신다 하면은 세계 1위 주스 트로피카나에서 나오는 트로픽스 백포도 and 복숭아 100%로 한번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 요게 뭐 일반 우리 쿨피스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거하고 탈지분유는 그런 거하고는 확실히 차원이 다른 아주 여름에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은 한번 직접 마트에서 구매해서 한번 맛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오늘 트로픽스 한번 맛 리뷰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깔끔해서 좋다. 시원한데.